자유 대한민국을 사랑하시는 여러 애국 독립 유튜버님들 바쁘심에도 불구하시고 이렇게 많이 와주셔서 정말 감사를 드립니다. 지금부터 대한민국 국민 모임, 문재인 파면 탄핵 퇴진을 바라는 국민 모임과 미래를 여는 청년 변호사 모임, 나라사랑 동지회, 헌법수호 국민운동본부, 부정선거 척결 국민연합, 정권교체 자유국민전선 공동 긴급기자회견을 시작하겠습니다. 기자회견문 낭독은 국민모임 의장단님과 또 위원장님들 그리고 애국뮤즈 김영선 가수님 이렇게 발표해 주시겠습니다. 먼저 우리 정병윤 의장님 발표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내년 3월 9일 대통령 선거일이 99일 앞으로 다가왔다. 대한민국 반역 행각 문재인은 또다시 부정선거를 자행할 것인가 아닌가 국민 앞에 분명히 밝힐 것을 요구한다. 문재인은 반역 행각에 대한 참회를 하고 국민 앞에 항복할 것을 엄중히 요구한다. 우리들 자유민주주의와 헌법 수호를 위해 투쟁하는 애국 국민들은 대한민국 파괴 행패를 자행해온 문재인이 대선일 99일 앞이 다가와도 조금도 미동하지 않고 4.15 부정선거 사실에 대해 국민의 진상조사 요구를 철저히 외면하고 있는 폭거에 대해 준엄한 심판을 경고하는 바이다. 문재인은 또한 민주당 대선 후보 이재명의 대장동 대규모 부동산 부정 사건에 대해 수많은 혐의 사실이 드러났음에도 불구하고 국민 앞에 진상을 밝히기 위해 특별검사 임명을 거부하고 있다. 우리는 이를 중대한 직무유기 행위로 규정하는 바이다. 우리들 자유민주주의와 헌법 수호를 위해 투쟁하는 애국 국민들은 대통령 선거일 99일 전을 맞이하여 대통령 문재인에게 다음과 같이 즉각 행동으로 보일 것을 국민의 이름으로 강력히 요구하는 바이다. 하나, 문재인은 다가온 대통령 선거에서 또다시 4.15 부정선거와 같이 반역 민주행각을 방치할 것인지 아니면은 참다운 헌법 공명선거를 보장할 것인지 온 국민들이 의심하고 있음에 대해 명백한 대답을 할 것을 요구한다. 하나, 민주당 소속 국회의원 또는 국회의원 출신자들로 국무총리와 법무, 행안부 장관 등을 임명해두고 있는 현재 국무회의 조직이 절대로 공명선거를 중립적으로 관리할 수 없을 것이라고 국민들은 의심하고 있다. 그러므로 문재인은 즉각 내각 총사퇴와 공명선거를 보장하기 위한 선거 중립 거국 내각을 구성할 것을 요구한다. 하나, 문재인은 지난 4년 반 동안 저질러온 국가 반역 행위에 대해 참여하고 거국 중립 내각을 출범시킨과 동시에 즉각 대통령직에서 사퇴할 것을 요구한다. 하나, 지금 정신이 올바른 국민들은 누구나 전과 사범이요 흉악범만 5명이나 변호한 이재명, 친혈육보다 더 예의와 범절을 갖추어 공경해야 할 형수를 온갖 쌍욕으로 모욕한 일이 폭로된 이재명, 신형을 미워하여 정신병원에 입원시키려 한 자로 알려진 이재명, 조직 폭력배들로부터 상납금을 받은 혐의자 이재명, 정신적으로 정상인인지 의심받은 이재명, 바로 이러한 비정상자가
여당.
여당 대통령 후보라는 데 대해 대다수 국민들은 수치감과 혐오감을 갖고 있다. 더구나 성남 대장동 개발 거대 부동산 부정사건의 원흉으로 수사를 받아야 할 자가 이재명이다. 국민들은 이러한 이재명을 철저히 수사하기 위해 특별검사를 임명해 줄 것을 간절히 요구하고 있다.
그럼에도 자신의 학연, 지연으로 얽힌 자들, 이념적 주사파 지향자들, 이런 자들을 법무장관, 검사장 등으로 임명하여 두고 원흉 이재명에 대한 수사를 흐지부지 시키려 하고 있는 것이 바로 대통령이란 문재인 자신임에 대해 대다수의 국민들이 엄청난 분노를 느끼고 있다. 문재인은 이재명을 언제까지 대선 후보로 모시고 수사하지 않고 방치할 것이며 대장동 특별검사를 임명하지 않을 것인지, 또 왜 특별검사 임명을 하지 않고 깔아뭉개고 있는 것인지 국민 앞에 명백히 이유를 대고 대답해 줄 것을 강력히 요구한다. 하나, 내년 3월 9일 대통령 선거일이 불과 99일 남았고 21일간의 대선 공식 선거운동 기간이 내년 2월 15일이면 시작된다. 그러므로 문재인의 임기는 사실상 불과 2달 15일가량 남아있다. 그럼에도 문재인은 자리에서 물러나는 최후의 순간까지 살인마 김정은이와 북한 조선노동당을 도와주고 중국 시진핑을 상전으로 모시기 위한 김정은과의 회담 또는 남북 종전선언을 추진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다. 문재인에게 묻는다. 최후의 순간까지 발악을 하며 공산당 주사파 앞잡이 노릇을 하여 여적죄인이요 사형수의 길로 갈 것인지 아니면 당장 되돌아서서 참회할 것인지 국민 앞에 분명한 태도를 밝힐 것을 엄중히 요구한다. 하나, 대한민국과 자유민주주의 죽이기 공작 및 잔혹한 공산당식 정치보복으로 억울한 감옥살이, 잔인무도한 인권 탄압을 가하고 있는 박근혜, 이명박 전직 대통령들을 즉각 석방할 것을 요구한다. 무고한 감옥살이와 범죄자 취급을 받고 있는 전직 국정원장 등 자유민주 반공주의자, 애국 공직자들을 전원 석방하고 법적인 신분을 회복시키는 조치를 즉각 취할 것을 강력히 요구한다. 하나, 4.15 총선거 부정행위를 자행한 중앙선거관리위원회 위원장 권순일 노정희, 상임위원 조해주 등 책임자들, 그리고 천일공노할 부정선거 고소사건을 재판하지 않고 은폐한 국헌파괴 대법원장 김명수와 그 하수인 대법관들을 전원 구속하고 즉각 수사할 것을 강력히 요구한다. 만일 이러한 국민의 명령에 최소한의 답변이나 성의도 보이지 않고 그대로 묵살할 경우에는 반역 문재인은 거대한 국민 저항권 발동으로 국민에게 체포되고 무서운 심판을 받게 될 것임을 엄중히 경고하는 바이다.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 회복을 위한 투쟁하는 애국 국민들의 이름으로 엄중히 경고한다. 경고한다. 경고한다.
우리들 자유민주주의와 헌법수호를 위해 투쟁하는 애국 국민들은 대통령 선거일 99일 전을 맞이하여 대한민국 파괴행위자 문재인과 민주당, 제1야당 국힘당, 그리고 이 나라 언론기관, 국공과 검찰, 경찰에게 다음과 같이 최후 통첩을 보내는 바이다. 하나, 4.15 부정선거와 같은 교모한 컴퓨터 부정선거만 하지 않으면 단 한 표가 많아도 자유우파 후보가 내년 대통령 선거에서 승리할 것을 분명히 해두는 바이다. 대한민국 국민은 바보가 아니다. 자유민주주의 대한민국을 공산화시키고 북한 김정은 체제에 종속시키기 위해 반역자 노릇을 한 자와 그 추종세력인 민주당, 소득주도 성장과 극렬 노동조합의 앞잡이 노릇으로 자유경제체제를 파괴하고 부유층의 주택과 부동산 강탈을 위해 광분한 정권, 친사회주의 노동조합 중심 경제정책으로 대기업을 죽이고 청년 일자리 황폐화를 초래한 망국좌파 종북주의 주사파 정권을 또다시 집권하게 내버려둘 국민은 결코 아니다. 또다시 부정선거라는 천인공노할 반역 해악질과 자살행위를 저지르지만 않으면 오늘부터 99일 후 자유우파 후보가 반드시 새 대통령으로 당선될 것임을 틀림없음을 밝혀둔다. 그러므로 정권은 교체되고 대한민국은 기필코 자유민주주의 체제가 정상적으로 회복될 것이다. 오늘로서 지난 4년 반 동안 대한민국 파괴 분탕질과 온갖 국정농단을 자행한 문재인과 더불어민주당은 합헌적이고 합법적인 정권 이양 준비를 할 것을 강력히 요구한다. 그리고 더 이상 국민을 모독하는 범죄자를 대선 후보라고 우기지 말 것을 요구한다. 모든 국민 기만행위를 즉각 중단하고 국민 앞에 엎드려 석고대죄할 것을 강력히 요구한다. 하나, 제1야당 국민의힘당과 이 나라 정통 언론기관들에게 경고한다. 4.15 총선거 부정사실이 지금까지 이루어진 재검표 결과로 그 증거가 명백히 드러나고 있음에도 일체 문제 삼거나 보도하지 않고 있다는 사실에 대해 경고한다.
이러한 제1야당과 언론기관의 작태는 다가오는 3월 9일 대통령 선거도 민주당 정권에 의한 부정선거로 결과가 조작될 수 있음을 보여주는 사태임에도 불구하고 그대로 방치하는 천인공노할 자유민주주의 파괴 동조행위요 국민에 대한 배신행위가 된다는 사실을 지적하는 바이다. 제1야당 국민의힘당과 언론기관들은 4.15 부정선거 진상규명에 관한 철저한 조사와 보도에 나서줄 것을 강력히 요구한다.
하나, 11월 12일 파주을 재검표에서도 다섯 번째로 가공할 부정투표지가 쏟아져 나왔다. 문재인은 부정선거 은폐 공모자 행각을 즉각 중지하라. 4.15 총선거에 대해 즉시 전면 무효 선언하라. 그리고 부정선거 원흉을 밝혀내라. 하나, 도둑도 대선 후보만 되면 무죄냐. 문재인은 온 국민들이 요구하는 이재명 대장동 게이트 특검을 즉각 임명하라. 하나, 검찰은 정권의 사냥개 노릇을 끝장내고 이재명 대장동 게이트 수사를 법대로 실시하라. 주범 혐의 이재명을 즉각 구속 수사하라. 하나, 국군, 검찰, 경찰, 그대들은 대한민국 국민 편이냐, 반역자 문재인 편이냐, 양심과 역사 앞에 결단하라. 제1야당 국민의힘 윤석열 후보는 명백히 드러나 있는 4.15 부정선거 증거들을 직시하라. 4.15 부정선거 진상규명에 전적으로 나서라. 하나, 제1야당 국민의힘은 4.15 부정선거 진상규명을 더 이상 외면하지 말라. 아울러 사전투표제와 전자개표제 폐지, 전면 수개표를 위한 선거법 개정을 즉시 추진하라. 하나, 사전투표와 전자개표제를 철폐하지 않고 4.15 총선 수사와 부정선거 규명 없이 대통령 선거 실시할 수 없다. 4.15 부정선거 증거를 보고도 부정선거를 부인하고 중앙선관위 부정선거 혐의에 동조하는 국민의힘 이준석은 자유민주 압살 공모자다. 즉각 물러나라. 하나, 4.15 부정선거로 당선된 것이 확실한 민주당의 가짜 국회의원들은 전원 자진 사퇴하라. 하나, 국군, 검찰, 경찰의 애국 양심 세력은 일어서라. 자유민주 파괴, 헌법유린 정권에 항거하라.
4.15 총선 부정을 은폐 호도하는 김명수 대법원장과 관련 대법관 천대엽, 조재연, 민유숙, 이흥구, 안철상, 김재영, 노태악 등을 즉시 체포, 구속하고 처벌하라. 친애하는 국민 여러분께 거듭거듭 호소합니다. 자유민주주의와 헌법 수호를 위해 투쟁하는 우리들 애국 국민들은 호소합니다. 영광스럽고 찬란한 대한민국이 가장 빛나고 융성할 때 온 국민을 수치스럽게 만드는 한 줌도 안 되는 망나니 같은 역적의 무리들이 있습니다. 바로 친공, 친북, 친중, 반미, 주사파, 국가 반역행위 문재인과 이재명, 그리고 그 하수인 역할을 하는 민주당과 이를 추종하는 김일성 주체 사상파 반역 무리들이 그들입니다. 이들 쓰레기 무리들을 당장 쓸어냅시다. 말끔히 청소합시다. 그리하여 우리 자유 대한민국이 자유통일을 이루어낼 수 있게 나라의 주권을 회복합시다. 그리하여 자손 만대에 부끄러움이 없는 오늘을 사는 우리 한국인이 됩시다. 간곡히 호소합니다. 특히 20, 30, 40, 50 청장년 애국 국민들께 호소합니다. 국민 저항권을 발동하여 주권을 회복하기 위해 총단결, 총궐기하여 일어설 것을 간곡히 호소합니다. 무너진 이 나라의 자유민주주의 회복을 위해 일어나실 것을 거듭 거듭 호소합니다. 2021년 11월 30일 대한민국 국민모임, 미래를 여는 청년 변호사 모임, 나라사랑 동지회, 헌법수호 국민운동본부, 부정선거 척결 국민연합, 정권교체 자유국민전선 전국 100만 회원 일동, 고문단 의장 노재봉, 공동대표 최광, 노재동, 손광기, 정병윤, 조춘구, 김길도, 박주현. 감사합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이상으로 긴급 기자회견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